왕벚나무 36만 그루가 만개한 진해입니다. 봄비에 젖은 왕벚나무 꽃잎들이 연분홍빛으로 세상을 물들였습니다. 1.5km의 여좌천 좌우로 만개한 벚꽃길은 미국 CNN 방송이 한국에서 가봐야 할 아름다운 50곳 중 하나로 꼽은 곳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장소는 드라마 로망스의 촬영지로 유명한 로망스 다리입니다. 한류 열풍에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합세해 인산인해를 이룹니다. 올해로 54회째를 맞은 진해 군항제는 폐막하는 10일까지 별빛축제, 블랙이글 에어쇼 등 다양한 축하 공연이 매일 펼쳐집니다.